안녕하세요. 부산교구 전산홍보국장 윤기성 미카엘입니다. 세례를 통해 하느님의 자녀가 된 우리는 모두 새로운 부르심을 받았다고 프란치스코 교황께서는 말씀하시는데요. 그것은 바로 차이점을 부각하여 차별을 조장하는 모든 것을 극복하고 모든 인류가 일치하는 것입니다. Equality in Christ overcomes our differences. 그리스도 안에서 동등함은 우리의 차이를 극복합니다.
교황님 말씀을 전하는 윤기성 신부의 비바파파, 이기대성당 이광민 노엘 형제님과 함께합니다.